죽궁이 뭔지 알려드린다고 합니다. 그럼 박미소 어린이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박미소 어린이 기자, 현장에 나가 있나요?
네, 어린이 기자 박미소입니다. 저는 오늘 대구의 활인 죽궁을 많은 분들께 알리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소방차 이동영 리포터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유, 기자님, 너무 귀여워요. <laughs> 죽궁이 근데 뭐예요?
죽궁은 대나무 죽, 활 궁자를 써서 만든 것으로 대나무 활이라는 뜻입니다.
아, 대나무 활. 그럼 오늘 죽궁 알아보러 빨리 출발하시죠. 출발! 출발!
마지막으로 찾아간 곳은 대구의 전통 활인 죽궁을 직접 만들어 보기도 하고 체험해 볼 수 있는 문화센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우리 어린이 기자님이 그랬어요. 죽궁은 어디의 활이다?
대구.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근데 왜 죽궁이 대구의 활이에요?
예, 제가 조선왕조 실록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나와 있는 기록물이 여기 있습니다. 그 당시에 효종 임금께서 병마절도사를 보내가지고 대구 읍성의 무기고를 검열했습니다.
네.
했더니 새로 만든 죽궁이 있어 이걸 임금께 바쳤다. 그리하였더니 특별히 기뻐하였다는 명이 여기에 딱 나와 있습니다.
한때 역사 속에 묻혔지만 김병연 궁장의 강한 의지로 다시 세상 밖으로 나온 대구의 활 죽궁. 박미소 어린이 기자와 저도 죽궁을 직접 체험해보기 위해서 복장부터 갖춰 입었습니다.
변신 완료!
주몽임이십니다.
<laughs> 진짜요?
주몽이 환생했는 것 같습니다. 쏘기 전에 또 마음가짐이 또 중요합니다. 그 마음가짐이 우리 5,000년 동안 이어온 활의 정신이 담겨져 있는 아리랑 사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먼저 김병연 궁장이 직접 활을 들었습니다. 아리랑 사법은 홍경림 선생의 대금 연주곡 토로에 맞춰서 천천히 활을 쏘는 건데요. 도와 예를 담아서 일반 화살 두 발과 애기살, 그러니까 짧은 화살 두 발을 쏩니다. 한 발 한 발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활을 쏘더라고요.
한 편의 사극을 본 것 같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멋있으세요. 어땠어요?
화랑이 진짜 쏘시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직접 활 쏘는 방법을 배워봅니다.
이 상태에서 엄지척, 자기 볼때기 잡듯이 화살 요 밑에를 실을 꽉 잡아주세요. 엄지손가락으로 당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활 쏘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렇죠, 이렇게. 상호간에 예!
한수 배우겠습니다.
전체 고고! 망자! 다시!
진짜 타임머신 타고 이제 옛날 때로 돌아가가지고 활 쏘는 것 같습니다.
쏴보니 재밌었나요?
네.
<laughs> 사실 좀 힘들고 어려운 길이기도 하잖아요. 죽궁을 계속해서 이어간다는 게.
예.
그럼에도 계속해서 하시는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이게 대구의 활이라는 어떤 역사를 알고 후부터는 이게 저한테는 누군가 이어가야 될 일이고 우리가 또 개성 발전시켜야 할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하나하나 정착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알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죽궁을 사랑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대구의 활 죽궁입니다.
대구의 활 죽궁입니다.